백이 하나만 끊어놓고 중앙을 뛰면 어떻게 두실 겁니까? 흑이 만약에 순진하게 이걸 뚫잖아요? 그러면 여기를 뚫고 단수를 치고 잡아서 바로 끝납니다. 예, 바로 끝나요. 흑이 살잖아요. 아, 백이 살잖아요. 요 칠의 단수가 선수가 되면 백이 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면 안 돼요. 어, 그러면 이거 잡으면 되지? 잡으면 될까요? 안 되죠. 수항전이 안 됩니다. 수항전이 흑이 양자충으로 흑이 죽습니다. 전 그래서 이 순간 어 뭐지? 뭐지? 어떻게 되는 거지? 한참을 봤어요. 이거 흑이 안 돼요. 그런데 자, 양딩신이 이 장면에서 던졌단 말이에요. 그런데 여기서 끊고 한 칸 뛰잖아요. 자, 역시 흑이 이기는 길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오직 하나. Only one. 여러분 아시겠어요? 여러분 아시겠습니까? 여기서 정답 아세요?